다니며 확보물이 있을 때 그 확보물에 로프를 결착하여 안전을 확보한 뒤 로프로 하강하는 방법입니다.
안전 확보 좀 해주세요.
위에 아삭이라고 하는 안전 확보를 착용한 상태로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. 저 아삭이라는 장비는 탈출 시 고속으로 떨어질 때 자동으로 잡아주는 장비입니다. 하강 준비 됐습니까? 하강! 그냥 형태 천천히 내려가는 방법입니다.
아, 그렇구나.
예. 그냥 완강기식으로 서서히 탈출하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로프 매듭을 반까베스탕이라고 해서, 그 까베스탕이라는 말은 그 말뚝 매듭입니다. 이게 반 까베스탕이는 반, 하프, 그 절반 말뚝 매듭이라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을 사용하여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는 빵 떨어지는 건 없다는 거지.
없습니다. 천천히. 예. 이 로프의 마찰력을 이용해서 서서히 완강기처럼 자세만 잡고 있으면 서서히 내려가는 방법입니다.
천천히 해요, 천천히.
천천히. 준비 완료됐습니다. 하강!
예.
그래서 이 로프 차도
네.
저런 잡는 게 많이 나오고 안전한 거는
저기 팔에다 감는 거죠, 저게.
예.
저 하는 게.
한쪽 팔에만 두 번만 감고
여기서만 받지 안 받잖아, 저게.
이게 그 다른 데서 서로 안 해요.
한쪽 팔만.
예, 한쪽 팔만 하고. 하강! 하강! 천천히 내려서 마찰력으로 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. 예. 이번에 매듭법은 그 감아매기 매듭법으로 할 수도 있고 반까베스탕도 가능하고
한 사람만 누워가지고 누워가 있어도
그런 문제가 없습니다.
그러네, 양쪽.
두 개가 되기 때문에 하강!
그냥 다리를 펴, 다리 무릎을 다치지 않게 다리.
예, 더 안정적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.
팔에 감은 거랑 똑같은 거야.
실시!
특급 받았냐고.
세계 최초예요?
지금 그 개인이 몸에 휴대하고 다니는 개인 로프가 있습니다. 그 로프는 항상 휴대하고 다니면서 그 개인 로프를 활용하여 결착해서 탈출하는 방법입니다.
거꾸로 갖고 다니는 거.
이걸 언제
걸어가지고.
예,
배경 음악 나오는 거야, 지금? 어, 나오는구나.
지금 감아매기 방법은 윈터 히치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반까베스탕 그 기법을 활용해 탈출한 겁니다. 혼자 탈출하고 이 상태에서 만약 2인 1개조였을 때 2인 1개조였을 때 사용 방법은 2인 1개조였을 때 만약에 한 명이 여기서 잠시 잡아주게 되면 더 안정적입니다. 그리고 어떤 혼자 있을 때 어떤 구조물을 갖다가 기대었을 때 더 안정적이며 안전을 탈출할 수 있는데, 원래 어떤 외벽은 거의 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구조상은 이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약간 세워져 있는 상태인데, 구조 90도였을 때는 이게 더 이렇게 안정적으로 더 활용이 가능합니다. 거의 외벽 하강! 탈출하고 공기호흡기만으로
지지가 되는 거야.
내려갑니다.
이야, 이게 되네.
예. 90도일 때.